자, 여기에서는 자, 여기 because에 of 집어넣어 줘야 되겠고, 그 다음에 to tread가 아니라 treading, 그 다음에 is가 아니라 are, 그 다음에 is가 아니라 there, 그 다음에 to attain이 아니라 attaining, 그 다음에 where이 아니라 which. 자, 여기서 보면 take에 목적어가 없어요. 그러니까 불완전한 구조가 되겠지? 그러니까 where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? 그러니까 which가 들어가야 돼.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which가 되겠지? Myth는 뒤에 동명사 목적어를 가져야 돼요. to부정사 목적어 안 돼. 자, 그 다음에 대명사 지칭 대상 찾아봐 줘야 되겠죠? 그래서 여기서는 their이 요거를 나타내고 있네. Those. Those는 뭐뭐한 사람들이라고 해석해 줄 수 있어야 되죠? 복수야. 그 다음에 요 that은 이 those가 선행사이기 때문에, 근데 지금 those 복수라 그랬지? 사람들. 그러니까 이 that도 복수가 되니까 are가 들어가 줘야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전치사인데 전치사 뒤 to부정사 안 되지? 동명사만 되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<clears throat> 자, 미지에 대한, 알려지지 않은, 즉 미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뒤에 동사가 없어. 동사가 없으니까 접속사가 안 된다는 얘기죠. 접속사가 들어가려면은 동사가 있어야지. 여기까지.